안녕, 쌀이에요. 오늘은 그 가족들과 경주 디오르 풀빌라를 갑니다. 와, 지금은 휴게소에 있는데요. 제 동생인데요. 지금은 휴게소입니다. 휴게소고 이제 한 세 시 한 반쯤에 도착할 것 같은데 그럼 도착하고 켤게요. 안녕. 야린 빠빠이.
차만 타면 자는 우리 사탄이. 아린이도 자세요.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린이도 잠 자세요. 제발요.
저 이제 다 왔는데요. 방금 일어나갖고 지금 정신이 없는데 지금 여기가 여기가 이제 이렇게 있어요. 도착했고요. 오늘 완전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짐을 일단 집 안에 그 뭐지 옮기고 집 안에 들어가서 집 안에 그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녕. 제가 여기 먼저 소개를 해, 하자면 여기 일단은 바깥에는 따로 있고 여기 안에 되게 텐트 같은 곳이 또 따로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애기들이 놀만한 곳이 있어요. 야야리.
애기들이 놀만한 데가 있어요. 안녕. 애기들이 놀만한 데가 있어요. 일단은 여기는 이제 뭐 주방놀이 같은 것도 있고 여기는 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밖에 나가면 이제 한번 안에 잠깐 들어가 볼게요. 한번 올라가 볼게. 이거 부서지는 거 아니야? 어!
여기서 밑에 있잖아. 올라오기 전에 그 편의점에 들렸다 올라와야 된다. 차로 막 우리 나가야 돼. 그래야지. <laughs> 앉아서 뛰게 해줘야지.
아유 힘들어.
시작. 점점점.
점점점
<laughs> 그래, 그렇게.
점점점 점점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점. 삐삐. 이렇게 수영이랑 씻고 이제 고기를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여기 여기 한번 봐봐. 하고 있는 거 좀 찍어보고.
이렇게 육회? 저게 육회인가? 육회도 있고 고기도 먹을 거예요. 그럼 좀 이따가 먹을 때 킬게요.
여기 뭐 젓가락 오빠.
네, 고기가 점점 다 구워가고 있어요. 고기를 딱 하나 먹어볼게요. 아빠 고기 하나만 더 줘봐.
별로 없나?
겁나 맛있다.
다 넣네.
고기 겁나 맛있는데?
이걸 섞어야 된대. 아, 너무 많이 익었어.
아니, 어떤 건 짜고 어떤 건 단데?
덜 섞여서 그래.
한번 쌈무를 먹어볼게요. 음,
맞아, 네.
맛있겠다. 허브맛, 솔트. 먹어볼게요. 음, 아빠, 아빠, 아빠.
응?
입김. 음. 짱 맛있다. 짱 맛있다. 내가, 내가 이하린 잘 자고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왔다 올게. 제 지금 동생 자고 있어요. 잘 자고 있네요. 아주 good night.
오!
그쵸?
회전 회오리!
고기랑 고기랑
조용히 처음 보는 똑바로 얼굴. 야, 얼굴에 대여받겠다.
어때? 이거 먹어봤어?
뭘?
너도 먹어봤어?
아니, 싫어.
그래서 먹어봤어?
미안해. 아니. 네, 추워.
응! 이하린 깼어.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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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하린.
어머! 깼어?
자, 저는 잠옷으로 갈아입었고요. 이제 아까 또 조금 물총놀이 하고 이제 곧 있으면 잘 건데요. 안녕. 못생겼다.
얘한테, 엄마 얘한테 토 냄새 나.
어. 진짜 졸라나.
아. 햇님이 조용해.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설아, 쪽쪽이 들고 올라왔나 저기.
아, 여기 있다. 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재밌게 놀았고요. 내일 저도 이제 잘 겁니다. 안녕. 그럼 내일 아침에 키도록 할게요. 안녕. 이하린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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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이. 빠빠이.
<laughs> 안녕. 안녕. 저는 이제 일어났고요. 일어났고, 아, 이제 양치를 하고 옷을 입고 준비를 할 겁니다. 한번 뿅 하고 바뀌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이렇게 <clears throat> 준비를 다 했는데요. <clears throat> 이제 슬슬 집으로 갈 겁니다. 갈 겁니다. 네, 내려가 볼게요. 안녕. 저는 이제 카페를 갔다가 이제 차에 탔습니다. 드디어 집에 갑니다. 전 드디어 집에 가고요. 진짜, 진짜 학교, 진짜 학교 빠지고 이제 현장체험학습 내고 이렇게 놀고 와서 정말 좋았던 것 같고 다음에 또 오고 싶고 정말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도 경주 디오르 풀빌라에 한번 오셔보세요. 진짜 꿀잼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Sound of the